와, 이게 클릭한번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진 상세 페이지예요. T 부분을 지워주시고 요소에 원피스를 한번 넣어 볼게요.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우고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움직여서 글씨를 바꿔준 다음에 아래 사이즈를 넣으면은 엄청 깔끔하게 잘 들어갑니다. 로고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위메프와 티몬도 있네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기능이 있는 게 이미지 사이즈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미지 배경으로 자동 지우기 기능도 무료로 제공되는데요. 이미지 배경 지우는 사이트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이 한 공간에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칸에 맞춰서 이미지를 채울 건지 이렇게 빈 공간을 만들어 줄 건지도 설정할 수 있어요. 이런 중국어 같은 경우에는 요소를 클릭해서 도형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가려주시면은 그림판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위에 문구만 적어주면 됩니다.